오늘 낮에 나왔는데 진짜 더워요. 와, 진짜 덥습니다. 누구세요? 배천이 기다리면서 라면, 컵라면을 먹어가지고 점심 먹으러 안 가고 카페에 왔습니다. 커피도 마실 겸. 네, 지금 짜뚜짝 시장을 가보려고 합니다. 주말에만 선다고 하는데 오늘이 토요일이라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차 진짜 많아요. 와, 낮인데도 차가 거의 못 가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다행히 여기 지하철 타고 가면 됩니다. 스쿰빗 라인 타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 지하로 다니는 거 말고 지상으로 다니는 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두 개 다 간답니다. 여기서는 구글 맵이 있어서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네, 지금 관광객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지하철 타니까 와, 외국인 냄새가 확 납니다. 저쪽에도 외국인들 진짜 많아요. 여기 짝뚝짝 마켓 들어가는 입구인데도 와, 사람이 많습니다. 입구부터. 야, 입구부터 사람들이 막 북적입니다. 여기 아까 그 위에 지상철 타고 오면서 봤는데 위에서 보니까 상당히 넓더라고요. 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약간 넓은 길이 나오네요. 그리고 이 양옆으로 어, 가게들이 쭉 있습니다. 이렇게 골목골목마다도 또 가게가 있습니다. 내가 이때까지 봤던 시장의 규모와는 차원을 달리하는 데인 것 같습니다. 와, 진짜 큰 것 같아요. 모자도 종류별로 많이 팔아요. 간지나는 거 많이 팔아요. 여기는 끈으로 만든 샌들집이네요. 많은 안 합니다. 이런 등도 파네요. 등 이뻐요. 여기에 메시하고 이강인 유니폼이 있습니다. 메시. 이티 너무 이뻐요. 비키니 하나 사나요? 여기 마사지 하는 곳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 골목으로 다니니까 햇볕이 없어서 그나마 좀 다닐만 합니다. 마사지 할 때 이렇게 꾹 누르는 거 같은데 태국 오면 꼭 이런 거 팝니다. 발에 붙이는 뭐 디톡스 제품이라고 하는데 이런 거하고 태국의 약간 가벼운 약 제품들 이런 거 좋아하네요, 베트남 사람들이.
너무 더웠는데 비가 와요. 지금 시원해졌습니다. 여기 골목골목 다니는데 더운 곳은 엄청 덥네요. 바람이 안 통하는 곳은. 갑자기 비가 많이 내립니다. 아, 여자 머리핀들이 있습니다. 세 개 백바트면 세 개에 사천 원 하네요. 싸다. 이 종이백 같은 가방들입니다. 근데 가격도 엄청 착해요. 하나에 만 원 정도? 워터프루프, 방수는 된다고 합니다. 음, 괜찮아요. 하와이안 셔츠입니다. 바짝 내리고 금방 비가 또 그쳤습니다. 낮에 왔더니 한 1시간 돌아다니고 쇼핑을 포기하려고 합니다. 예쁜 게 없대요. 네, 아, 다 빠져나왔어요. 빠져나오는데도 삼십 분 넘게 걸렸습니다. 와, 여기 뭐 쇼핑하기에는 좋은데 너무 넓어요. 이거 다 보려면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아요. 어디가 어딘지도 모르겠고 사람이 너무 많아서. 여기 코리아타운에 왔습니다. 어, 여기 삼겹살 구워 먹으러 왔습니다. 비비큐 먹으러 왔어요. 오늘 짝투짝 거기 갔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둘 다 더 이상 저녁에 어디 가까운 데 가자고 그래도 안 가겠대요. 그래서 밥 먹고 호텔에서 좀 쉬기로 했습니다. 호주에서는 삼겹살 많이 먹었는데 태국에서는 삼겹살 거의 먹을 일이 없었는데 혼자 올 때는 어, 여친 때문에 삼겹살 한번 먹어봅니다. 인증사진 찍어야죠. 오이김치 오랜만에 먹네요. 맛있어요. 엠테나. 음. 한국 음식을 다 잘 먹어요. <clears throat> 여기 막 계란찜, 그 다음에 저기 멸치나 이런 것들도 다 잘 먹어요. 신기해요. 김치 올리고, 그렇지. 된장도 올리고, 고기 올리고, 마늘 올려야지, 마늘. <laughs> 마늘은 안 넣나? 마늘도 넣어야 맛있지.
이 음식을 거의 다 먹는데 못 먹는 건 이거 못 먹어요. 깻잎은 못 먹어요. 이건 좀 신기해요. 왜냐면 고수 같은 향채들 냄새 나는 거 다 잘 먹는데 깻잎을 못 먹다니, 이건 좀 이해가 안 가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잘 먹었습니다.
잘, 잘 먹고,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어. 된장이 맛있답니다. Ngon lắm, ngon quá.
Ngon quá.
어, 이 된장 맛있대요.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ขอบคุณ ค่ะ
어, ขอบคุณ ค่ะ. 어, 감사합니다. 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아, 고맙습니다.
또
사랑해요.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좋아해요.
좋아요.
오빠 좋아해요?
아빠 안 좋아요?
안 좋아해요?
네.
오빠 사랑해요?
아빠 안 사랑해요?
오빠 안 사랑해요?
네.
<laughs>
<laughs>
엠 유 아이
마미.
마미.
네.
엄마. Mami là 엄마.
엄마.
엄마 사랑해요?
아, 아빠.
아빠 사랑해요?
<laughs>
음. 오빠는?
아, 오, 오빠 안 사랑해요.
<laughs>
<laughs>
많은 분들이 어, 제가 만든 영상을 보시고 걱정을 많이 하시네요. 제가 여친을 만난 지는 일 년이 조금 넘었습니다. 저는 아직까지도 잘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처럼 저도 똑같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좋은 감정이 있어서 만나는데 휴대폰 많이 보고 쇼핑을 좋아하고 자기 꾸미는 것에, 어, 시간을 많이 할애를 하고 해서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김치녀가 아닌가라고 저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죠. 그래도 만날 때는 상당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부딪히는 것도 전혀 없고요. 그렇다고 해서 여친이 뭔가 무리한 거를 저한테 요구한 적은 거의 없었거든요. 일 년이 지났지만 어떤 분들은 설계를 당하고 있다, 통수를 맞고 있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설계를 일 년 동안 하고 있으니까 어, 여친이 설계를 잘 못하는 초보이거나 아니면 큰 그림을 그리고 있을 수도 있겠죠. 그분들의 <laughs> 시각에서 보게 되면은. 어쨌든 저도 비슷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걱정하는 것과 같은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그랬어요. 만날 때. 그래서 그냥 지켜보자 라고 생각을 했었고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나이가 들어서 이해의 폭이 넓어졌는지 아니면은 이제 베트남에 오래 살다 보니까 베트남 여성들이나 베트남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익숙해졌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휴대폰을 많이 본다거나 아니면 어, 자기를 많이 꾸민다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거부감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만났었고요. 그리고 사람이 만나다 보면 처음에는 외모나 처음에는 이제 매력을 보게 되지만 시간이 많이 지나게 되면은 그 사람이 보이게 됩니다. 그 사람의 성격이 보이게 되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한 삼 개월 지나니까 외모나 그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고 그 사람들의 본면이 보이더라고요. 처음에 생겼던 그런 의구심 이런 부분들은 조금씩 사라지고 이 친구하고 참 나하고 잘 맞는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 왜냐면 어디 같이 시간을 보낼 때 항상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했었어요. 베트남에 있을 때는 자주 시간을 같이 보냈죠. 처음에는 자기 생각만 많이 한다고 생각했는데 배려심이 있어요. 특히 어떤 부분에서 배려심이 있냐면 내가 일을 한다라고 하게 되면 자기가 어떤 부탁이나 용건이 있어서 전화를 하더라도 항상 전화를 알겠다라고 전화를 끊을 때가 많았어요. 그리고 한두 시간 이후에 내가 까먹고 전화를 하지 않거나 그날 전화를 하지 않더라도 다음날 자기가 전화를 해서 자기가 뭐 때문에 전화를 했다라고 하는 그런 배려는 있습니다. 만날 때 항상 편했던 것 같아요. 어, 만날 때는 자기가 요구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영상에 나오는 어, 여친의 의상이나 들고 다니는 가방에 대해서도 이제 많은 분들이 어, 지적을 하시던데요. 사실은 그 가방을 제가 사줬습니다. 가방은 몇 개 사줬고요. 그 입생로랑 가방은 자기 한다고 산 게 아니라 어머니 하나 사주겠다고 샀던 거예요. 근데 어머니 주기에는 너무 이쁘다고 자기가 한 거예요. 그런 걸 보면 또 어, 이거 김치냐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 가방 얼마 줬냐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주고 산 겁니다. 가방을 몇 개 사주기는 했지만 대부분이 그 비슷한 가격대에서의 가방을 사줬습니다. 베트남에서는 특히 다낭에서는 시내에 나가면 이쁜 가방들은 저렇게 짝퉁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시장이나 그런 데 가야 짝퉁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시내의 샵들을 가게 되면은 대부분이 짝퉁을 파는 가게들이라고 보면 됩니다. 베트남 고유의 브랜드의 가방들도 파는데요. 그런 가방을 파는 데의 가게를 찾기가 조금 더 힘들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가게들도 가방의 퀄리티는 좋고요. 가격은 비슷하거나 짝퉁 가방보다 조금 더 비싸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트남 여성들에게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느끼는 짝퉁처럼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아마 진짜가 생소하게 느껴질 겁니다. 베트남의 평범한 여자들에게는 그렇게 느껴질 겁니다. 아마. 어쨌든 저는 그런 내용들을 알고 이 친구의 소비 성향을 알기 때문에 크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걱정은 하지를 않습니다. 옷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사기는 하지만 그 가격대가 상당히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저렴한 가격대로 옷을 구매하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조금 다르게 본 건 이번에 좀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여친이 그러던데 오 개월 정도 떨어져 있었대요. 그때 제 생각엔 그랬습니다. 사귈 때도 저는 뭐 같이 살겠다 그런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제가 제 영상에서 그런 말을 많이 했죠. 같이 살면 행복한 것보다는 부딪히는 부분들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뭐 여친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거리를 조금 두게 되면 훨씬 더 행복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어, 살아왔고요. 제가 동남아를 길게 여행을 하고 한 달 넘게 여행을 하고 호주에서도 거의 뭐 한 사 개월 정도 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여친이 베트남에 있는데 왜 그렇게, 어, 다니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친이라고 생각을 하지, 어, 계속 내가 보살펴줘야 되는 대상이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 여자친구잖아요. 그러면 여자친구의 삶도 있고 저의 삶도 있어요.
우리의 만남이나 이게 깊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런 계기로 해서 어떤 금이 생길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떨어져 있는 한 오 개월 동안에 뭐 같이 옛날처럼 쇼핑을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금전적인 도움을 주는 것도 아니었는데 여친은 오 개월 동안 꾸준히 연락을 했었어요. 어, 이틀에 한 번 정도 꼴로는 계속 영상통화를 했었어요. 제가 많이 하지 않더라도 저는 사실 막 여행을 하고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하고 하다 보면은 시간이 금방 지나가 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전화할 타이밍을 놓치거나 할 때가 많은데 어, 이 친구는 그런 거에 개의치 않고 계속 연락을 왔었습니다. 거의 오 개월 동안 꾸준히 연락이 왔었어요. 그래서 한국 들어가기 전에 제가 옛날에 했던 약속이 생각이 났던 겁니다. 태국 여행을 한번 시켜주겠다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태국 여행을 지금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친은 막상 태국 여행을 하는데 좋은 것보다는 두려움이 훨씬 컸었습니다. 아, 외국 여행을 와서 좋다 이게 아니라 어떻게 자기가 거기까지 혼자 가지? 태국까지 혼자 오지? 이게 여친에겐 큰 걱정이었고요. 긴장도 많이 하고 했었습니다. 이제 태국에 와서는 생애의 첫 아마 여행일 겁니다. 해외여행은 당연한 거고 이렇게 길게 여행을 한 적이 거의 없을 겁니다. 그냥 누구를 만나러 호치민에 가고 엄마 병원 때문에 호치민에 가고 한 적은 있는데 순수하게 여행을 이렇게 긴 기간 동안 하기 위해서 어디 멀리 나온 적이 잘 없는 친구입니다. 그래서 설레기도 하고 어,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보이겠죠. 우리가 첫 해외여행 갔을 때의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그래서 평소보다도 더 많이 셀카도 찍고 이것저것 신기하다 보니까 많이 찍어서 베트남 여성들이 좀 그렇습니다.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많이 있나 봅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도 조금 더 많이 촬영을 하고 셀카를 많이 가는 곳마다 찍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디에 가자 여기 사진을 보여주고 이런데 참 좋다고 하더라, 또는 밤에 같은 경우는 탑바도 한번 가자라고 했는데 어, 볼 때는 오 좋아 보인다 가자라고 하고 막상 저녁이 되면 잘 안 나가려고 해요. 사실 제 여친이 집순이입니다. 집에서 거의 모든 시간을 보내는 친구이고 베트남에 있을 때는 낮에 아예 나가지 않는 친구입니다.
많은 베트남 여성들이 여친과 비슷합니다. 낮에 특히 놀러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일을 하러 나가는 경우는 있는데 어둠이 내려야 어, 밖으로 이렇게 데이트도 나가고 나가서 친구들도 만나고 하는 게 베트남 여성입니다. 그리고 보고 싶은 부분들도 한국 사람들하고 조금 다른가 봐요. 어, 좋은 데 가서 식사를 하자라고 해도 비싸다고 잘 안 가려고 합니다. 쇼핑도 이제 백화점 같은 데서 제가 사줄 수 있는 부분들은 오랜만에 여행을 왔으니까 괜찮다, 조금 비싸도 사라 라고 해도 잘 안 삽니다. 이거 몇 개 살 거면은 나중에 금을 살 수 있다는 거죠. 금은 가치가 하락하지 않는다는 게 이렇게 머릿속에 딱 박혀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큰 선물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금을 받고 싶어 하는 게 사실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제가 모르는 그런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어, 여친이 정말 큰 그림을 일 년 넘게 그리고 있는지는 <laughs> 잘 모르겠지만은 저는 사람의 말은 크게 믿을 게 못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저희 말을 해놓은 부분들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을 하지만 지켜지는 부분들은 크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사람의 말이 지켜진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지금 다 행복하게 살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은 잘 믿지 않습니다. 저는 그냥 그 사람하고 있을 때 내가 행복해 하는가, 내가 진짜로 행복한가, 이런 부분들은 좀 생각을 많이 하죠. 그리고 우리는 영원히 살지 못합니다. 오늘의 행복이 훨씬 더 중요하지 미래에 내가 계획한 그런 날들보다 오늘의 행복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나이가 드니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남들이 말해주는 좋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들을 내가 이룰 수도 있고 이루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거는 그때 또 되어보게 되면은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친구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일 년 넘게 만났지만 싸운 적 한 번도 없고요. 그리고 토라지거나 삐진 적도 서로 간에 한 번도 없습니다. 이 정도면 저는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영상에서 질문한 것처럼 같이 살거나 아니면 결혼을 하거나 이런 생각을 지금 하냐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행복한 것도 있겠죠. 하지만 책임져야 될 것이 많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질문했던 것처럼 뭐 같이 살거나 동거를 하거나 결혼할 생각은 많은 퍼센테이지로 없습니다. 평소에 그런데 많이 하는 대화이기도 합니다. 물어보죠. 사랑하는가 물어보고 서로에게 물어봅니다. 같이 살고 싶은지도 많이 물어보게 됩니다. 많이 하는 질문들이죠. 연인들이 만나게 되면. 둘이 이렇게 길게 여행한 적은 처음인데요. 즐겁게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기 전까지 여친이 하고 싶고 사고 싶고 한 부분들은 제가 부담 없이 도와줄 수 있는 데까지는 도와주려고 합니다.